어사인 당신에게 주모는 거짓말을 했지만 당신은 믿는 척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기절한 여인을 방으로 데려와서 조심스럽게 눕혔다. 그때 어사님, 이 여인에게 먹일 약을 좀 구해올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주모는 주막을 나섰고 당신은 그 틈에 곧장 마을 어귀에 대기 중이던 사령들을 불러 주모의 뒤를 쫓는다. 어두운 밤 산속 허름한 창고, 주모는 복면을 쓴 사내들과 수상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청나라로 팔아넘길 사람 수가 부족해. 걱정 마. 주막에 있는 그놈 날 믿고 있거든. 다시 시도해보자고. 놈들이 사람을 물건처럼 사고 팔고 있구나. 이놈들이. 당신은 마패를 꺼내 높이 들고 외친다. 암행어사 출두. 모두 꼼짝 말라. 당신의 외침과 동시에 사령들이 달려들어 창고를 덮쳤다. 주모와 복면의 사내들을 붙잡고 창고 문을 열자 그 안에 밧줄에 묶인 사람들 수십 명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그렇게 당신은 거대한 인신매매단을 일망타진하는데 성공했다. 암행어사이면서도 주막 설거지까지 마다하지 않았던 당신. 끝끝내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해냈다. 당신은 암행어사로서의 첫 번째 임무를 눈부신 성과로 마무리했다.